안녕하세요, 틈틈입니다. 여기 지금 마녀들 시즌 투 트라이아웃 현장인데 이번 시즌에는 연예인들 말고 사회인들도 참가를 한다고 하네요. 오늘 저희도 에이전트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강력한 우승 후보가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 나왔던 불과 열여섯 살밖에 안 먹었어요. 민서가 정말 공을 잘 던집니다. 대단한 친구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친구를 제가 오늘 평가를 하게 됐어요. 기가 막히는구만. 도대체 엠비씨는 무슨 생각일까요? <laughs> 저한테 투수를 평가하라니.
그리고 또 한 명의 미친 재능을 가진 학생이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 손여진.
간단하게 채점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제구력 사십, 스피드 사십, 그리고 <laughs> 잠, 잠재력 이십 퍼센트. 몇 가지 포인트만 딱 잡으면 강속구가 빵 하고 날아가는 거지. 그런 친구를 매 눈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사이에 있는 최강 여중생 이민서 투수의 모습도 보여 잠깐 불러봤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민서입니다.
<laughs> 네가 진짜 완전히 에이스의 그 모습을 보여줘야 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
어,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이제 평가를 진행하기 위해 조별로 모이게 되었어요. 와, 여기 심수창 감독님도 오셨는데 정말 잘생겼어요. 부럽다.
이민서.
투수조는 A조, B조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저는 B조 평가를 맡았고 B조에는 우리 민서가 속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B조 인원 집합 중 익숙한 친구가 또 한 명 보이더라고요. 오늘 주목해야 하는 또 하나의 재능, 손여진. 제가 한평까지 가서 이 친구의 영상을 담아온 적이 있었어요. 아직 내보내지는 않았는데 마녀들에서 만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친구 역시 뚜렷한 두각을 나타내는 엄청난 친구예요. 그래서 이 둘을 캐치볼부터 붙여봤습니다.
네, 아, 굉장히 떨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 중학생 두 명이 오늘 이 자리에 참가한 모든 선수들 가운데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두 명이거든요. 야구 채널 지금 팔 년, 구 년 하면서 저런 애들을 본 적이 없어요. 어, 와, 엄청나지. 하, 이 나라의 미래가 밝습니다. 진짜 잘 던진다. 와, 씨. 우후. 여진아, 저 언니 어떤 거 같아?
제구력도 좋고 볼끝이 좋습니다.
아, 제구력이 좋고 볼끝이.
네.
오, 오, 오. 오. 그치. 정확하게 상대의 그 글러브 안에다 쏙쏙 넣어주는 것 좀 보십시오. 와, 와, 진짜 미쳤다.
근데 진짜 공이 쭉 오는데요. 되게 잘.
이런 공 본 적 있어?
아니, 중학교 일 학년이 이렇게 하는데 진짜 잘.
그치.
네.
여진이도 비슷하게 얘기했어. 저런 언니 처음 본대.
와,
아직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는 어린 나이인데도 공이 되게 쭉 잘 밀고 오는 것 같아요. 폼도 되게 좋고.
어,
볼끝이 좋고 커브가 각이 엄청 좋습니다. 각이 엄청 좋아가지고 못 잡을 뻔했어요.
어, 아 진짜. <laughs> 어, 네, 지금 저기 심수창 감독님도 그 민서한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진이하고요. 저 둘이 그냥 딱 봐도 너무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지금 심수창 감독님도 예, 관심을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진짜로 백십사 킬로미터. 어, 빠르다. 진짜 볼게요, 한번.
네.
마녀들의 이 심수창 감독님이 진짜 막 이런 관심을 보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쭉 보다가 여기 둘에 꽂힌 거야. 최고 구속은 여진이가 좀 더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 백십사? 아, 조금 백십일?
제가 백십일.
아, 야, 난 백일 킬로미터만 던지면 소원이 없겠어. 어떻게 하면 될까?
키우면.
민서는 실제로 피디비 채널에 나와서 사야인들을 상대로 많은 삼진을 잡아냈었죠. 성인 남자들에게도 밀리지 않았던 민서. 여진이 역시 중학교 일 학년의 어린 나이로 남학생들보다도 훨씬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었습니다. <laughs> 저 역시 여진이에게 삼 구 삼진을 당했었죠. 이제 B조를 평가할 차례가 되어 마운드 위에서 이 친구들의 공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마녀들 시즌 투 투수 평가 투수 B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nice one! Nice 바! 네. 아, 그리고 카메라, 예, 민서. 야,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한번 나왔고 야구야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 본인이 공 던지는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조회수가 약 이백만 가까이 나왔습니다. 대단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열여섯 살 이민서라고 합니다. 마녀들 원 할 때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 마녀들 투를 모집한다는 글을 피디비 그 유튜브 채널에서 보게 되어서 관심을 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는 한 팔십 킬로그램 나왔었던 것 같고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백을 처음 찍었었고요. 예, 그리고 지금은 백십까지 나옵니다.
직구 그립, 오케이. 자, Nice! <laughs> Nice! <laughs> Nice 볼! 아, 이거 뭐 어떻게 <laughs> 제가 평가를 한다는 게 좀 민망한, 네. 네, 자, 커브. 나이스 볼! 와. 나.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나왔습니다. 민서보다 더 잘 던질지도 몰라요. 이 친구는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
안녕하세요. 광주 광명시에 살고 있는 중학교 일 학년 손여진입니다. 야구를 좋아하기도 하고 마녀들 원을 재미있게 봐서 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강점이 있다면?
볼이 빠릅니다.
아, 제구는?
좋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 Nice 볼! Nice 볼. 네. Nice 볼! 아, nice 볼. 커브. 아, nice 볼. 와.
여진이와 민서뿐 아니라 참가자들의 멋진 투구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들 열정에 불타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었어요. 이렇게 B조 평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마녀들 투수 B조 트라이아웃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멋진 공 잘 보셨죠? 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